배우 한지민이 에스비에스 드라마 나의 완벽한 비서 촬영 비하인드 사진을 공개했다. 구일 한지민은 인스타그램에 별 공주님, 피트 별이가 만든 팔찌라는 글과 여러 장의 사진을 게재했다. 공개된 사진에서 한지민은 아역배우 기소유와 함께 다정하게 붙어 포즈를 취하고 있다. 두 사람은 실제 모녀지간을 방불케 하는 환상의 케미로 훈훈한 분위기를 자아냈다. 이를 본 팬들은 한 가족 같다. 두 사람 얼굴 합이 만만치 않다. 별이랑 다음 작품에서 또 만났으면 좋겠다. 지민 언니도 아역배우도 귀엽고 사랑스럽다. 아기가 둘이네. 세상 무해한 two shot. 보기만 해도 힐링되고 마음이 밝아진다. 세상 혼자 예쁘시네. 먼 친척이라도 되나. 공주님 옆에 공주님 등의 반응을 보였다. 한편 한지민과 기소유는 드라마 나의 완벽한 비서에 출연 중이다. 나의 완벽한 비서는 일은 완벽하지만 일상생활은 서투른 씨이오 강지윤, 한지민과 그를 보좌하는 살림꾼 비서 유은호, 이준혁의 티격태격 애정을 다룬 로맨틱 코미디다. K-드라마의 이전 흔한 구도인 남성 씨이오, 여성 비서의 역학 구도를 뒤집은 설정이 관전 포인트다.